아트테라피 나한테 해준다고? 아, 이게 아트 테라피야?
우리 강렬한 립 제품으로 한번 과감하게 한번 해주세요.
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내가 여기 주위에 지금 트러블이 엄청 많거든. 이게 시카?
그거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승부욕? 그리고 그 근심 걱정 속에서
승부욕, 컴팩.
츄츄츄츄. 나 이거 좀 잘해. 츄! 언니들이랑 노니까 재밌지, 재밌지.
근황 토크를 안 한 것 같아서 너 어떻게 지내고 있냐? 응.
온라인 수업만 했어, 집에서.
어떤 식으로 했어?
아트 테라피 같은 거를 많이 찾아보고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아트 테라피 친구랑 같이 레슨도 짜서 되게 여러 방법으로 애들을 가르치려고 했던 것 같아.
응.
그래서 오늘 언니를 같이 해보면 어떨까, 우리.
오, 진짜?
<laughs>
아트테라피 나한테 해준다고? 아, 이게 네가 아까 얘기했던 그 아트 테라피야?
내가 그래서 준비를 좀 많이 해봤어.
오. 실제로 우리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런 고민 사연을 좀 보내달라고 했더니 막 마스크를 하도 막 자주 쓰고 다니다 보니까 피부에 막 트러블도 생기고 해가지고 뭔가 외모에 대한 자신감도 떨어지고 그런 분들도 오늘 우리가 하는 걸 보고 집에서 따라하면서 좀 힐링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게 내 이 라라의 마음이거든.
그 사연자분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함께 보내는 거를 준비를 해봤어.
그래? 좋아. 좋아. 통해서 보여지는 그리고 cheerful, 활발하고 시끌시끌한 모습이 더 많은 것 같고, 내가 텐션이 좀 up돼 있어야 때가 많으니까 energetic, cheerful, appreciative.
네. Energetic. 이게 mood board야. 내가 언니를 <laughs> 위해서 특별히 만들었어. <laughs> 둘, 셋. 예. 컬러로 정했어요. Worried.
Worried, appreciative, happy 컬러로 가고요. Content, faithful, anxious는 패턴으로 갑니다.
뭔가 굉장히 머릿속이 복잡하고 걱정이 많아 보이죠? 이거는 좀 더 그런 몽글몽글한. 굉장히 대비가.
4개 했는데 현재 상황 보여드릴게요. 이거 걱정되는 거 뭔가 굉장히 머릿속이 복잡하고 걱정이 많아 보이죠? 그리고 이거는 행복한 그런 몽글몽글한
굉장히 대비가. <laughs>
이 anxious를 끝내보자면
우리 강렬한 립 제품으로 한번 과감하게 한번 해주세요.
보여드릴까요? 회색 바탕에 빨간 점들.
다 했다. 완성입니다, 여러분.
저는 요거랑 요거랑 상반되는 게 너무 좋고 faithful, anxious, 그리고 요거랑 요 색깔과 요 색깔이 상반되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아니어도 이렇게 전달을 하는 오, 과감하신데.
하나, 둘, 셋, 짠! Anxious가 있어요. 그리고 이 바닥에는 worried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약간 불안한 마음과 걱정되는 마음이 이걸 모두 다 덮고 있었는데 겉으로 좀 밀려난 거예요.
Worry.
그러니까 이만큼 줄어들었어. 그리고 그 근심 걱정 속에서 faithful, 믿음으로 나무가 자랐어요.
나무.
행복 나무와 그리고 감사의 나무가 자랐어요. 그래서 그 배경은 그냥 컨텐츠, 무념무상하게 살아가다 보면 행복과 감사를 찾을 수가 있을 것이다.
오.
라라츄TV 시청자님, 코로나로 인해 많은 게 바뀌어버린 2020년 여러모로 힘들었다고 들었습니다. 라라의 솔루션이 큰 힘은 아니더라도 작게나마 삶의 활력을 되찾는데 보탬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암흑 속에서도 희망만 있다면 빛을 찾을 수 있다고 믿어요. 늘 건강하세요. You are born to be loved. 이렇게 썼습니다.
오, very nice. 감동받으실 것 같은데?
라라와 츄로부터.
오.
히히히히히히.
나 주 5일 지금 아침 7시에 퇴근하니까 얼굴이 재생이 안 돼. <laughs> 그래서 이거 아까 언니한테서 딴 제품 아까 발라봤는데, 내가 여기 주위에 지금 트러블이 엄청 많거든.
바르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어.
이게 시카? 시카 성분이 들어있어서 되게 보습과 약간 트러블, 진정, 트리트먼트 제품이어서 이분에게 이거 같이 보내도 좋을 것 같아.
트러블, 진정, 맞아.
왜냐면은 마스크 때문에 나
마스크 때문에 피부 트러블 있으면 요거 두 개를 제가 시청자분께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츄가 함께하고 있었어요. 츄! 해결해! 츄!